원숭이띠 분들 반갑습니다. 요즘 살기 힘들어서인지 손님들이 예전보다 훨씬 많이 찾아오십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. 내년은 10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좋은 기회의 해입니다. 하늘의 복인 천복이 바로 우리 원숭이띠 분들에게 향하고 있습니다. 금전운도 많이 물어보시지만 꼭 빠지지 않는 질문이 바로 인연운입니다. 우리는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며 힘을 얻어 살아갑니다. 가장 큰 복은 좋은 인연을 만나는 것입니다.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는 사람을 우리는 귀인이라 부릅니다. 이번 시간에는 68년생 원숭이띠 분들이 2026년 병오년에 좋은 인연이 될 띠 3가지와 조심해야 할 띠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좋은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며 긍정적인 기운을 주고받으시길 바랍니다. 운과 복이 함께할 것입니다. 무엇을 하셔도 잘 풀릴 것입니다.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확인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2026년 병오년에 1968년 무신년에 태어난 원숭이띠 분들이 어떤 띠와 함께하면 좋고 어떤 띠와는 거리를 두는 게 좋을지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2026년은 병오년으로 하늘의 기운은 불이고 땅의 기운도 불에 해당합니다. 명리학적으로 원숭이띠 분들은 이 해에 특정 띠와의 만남에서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고 어떤 띠와는 조심해야 합니다. 병오년의 강한 불 기운은 원숭이띠의 금속 기운을 제어해 변화의 기회를 주지만 너무 뜨거워 지칠 수 있으니 창의적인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세요. 먼저 원숭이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띠는 용띠, 뱀띠, 소띠입니다. 원숭이띠와 용띠는 땅의 기운이 잘 맞아 서로 조화를 이룹니다. 이 조합은 서로에게 좋은 기운을 주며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. 특히 용띠는 비전과 안정성을 상징하는 땅 기운을 가지고 있어 원숭이띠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. 예를 들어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행하는 원숭이띠 분이 용띠 동료와 함께하면 유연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. 용띠의 하늘 기운이 나무이고 원숭이띠의 하늘 기운이 금속인 경우 불과 나무가 만나 금속의 기운을 키웁니다. 이는 창의성을 키워주며 용띠가 원숭이띠 분들의 병오년 불 기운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.
2026년의 불기운은 땅으로 균형을 잡아 재물과 발전을 돕습니다. 다음으로 뱀띠는 원숭이띠와 아주 잘 맞는 관계로 서로의 운을 높여주는 훌륭한 조합입니다. 이 관계는 서로의 기운을 크게 키워 큰 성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특히 불의 기운을 강화해 직관과 결단력을 더해줍니다. 예를 들어 복잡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원숭이띠와 뱀띠가 함께하면 유연함과 통찰이 합쳐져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뱀띠의 하늘 기운이 나무인 경우 원숭이띠의 금속과 만나 불의 기운을 만듭니다. 이는 직관과 결단력을 키워 문제 해결 능력을 높여줍니다. 병오년의 불기운은 뱀띠의 불과 조화를 이루어 원숭이띠 분들의 통찰력과 안정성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. 소띠는 원숭이띠와 보완적인 관계로 서로 큰 목표를 이루는데 도움을 줍니다. 땅의 기운을 키워 안정성과 신뢰를 더해줍니다. 예를 들어 장기 계획을 세울 때 원숭이띠의 창의성과 소띠의 안정성이 합쳐지면 어려움을 쉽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소띠의 하늘 기운이 땅인 경우 병오년의 불과 만나 땅의 기운을 만듭니다. 이는 안정성과 신뢰를 키워 목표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소띠의 땅 기운은 병오년의 뜨거운 불을 조절해 원숭이띠 분들의 성취와 재물운을 돕습니다. 반면 조심해야 할 띠는 호랑이띠, 개띠, 토끼띠입니다. 호랑이띠는 원숭이띠와 땅의 기운이 충돌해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충돌은 큰 변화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 의견 차이로 다툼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예를 들어 중요한 협상을 할 때 호랑이띠와 함께하면 용기와 유연성의 차이로 일이 잘 안 풀릴 수 있습니다. 호랑이띠의 하늘 기운이 물인 경우 원숭이띠의 금속과 만나 금속의 기운이 너무 강해질 수 있습니다. 이는 갈등을 일으킬 수 있으니 중요한 협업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. 병오년의 불기운은 호랑이띠의 나무를 키워 충돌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개띠는 원숭이띠와 땅의 기운이 서로 억제하는 관계로 의견 차이가 커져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개띠의 하늘 기운이 나무인 경우 원숭이띠의 금속과 상극이라 목표나 가치관에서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함께 프로젝트를 하면 충실함과 창의의 차이로 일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. 병오년의 불기운은 개띠의 땅을 키워 원숭이띠의 금속과 균형을 잃게 할 수 있습니다.
이는 감정 소모와 스트레스를 유발하니 신중히 다루세요. 토끼띠는 원숭이띠와 땅의 기운이 충돌해 서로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 목표나 가치관이 달라 경쟁이나 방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같은 목표를 두고 경쟁하면 서로 견제하며 발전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토끼띠의 하늘 기운이 물인 경우 원숭이띠의 금속과 상극이라 에너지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. 병오년의 불기운은 토끼띠의 나무를 키우지만 이는 원숭이띠의 금속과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으니 거리를 두는 게 좋습니다. 또한 사주에 있는 귀인들의 특징을 잘 이해하고 활용하면 병오년에 더 큰 성공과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태극귀인은 조화와 균형을 상징하며 마음의 평화를 돕습니다. 예를 들어 명상이나 자기 성찰로 내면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현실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실천에 집중하세요. 천복귀인은 출세와 명예를 가져다주며 사회적 인정에 유리합니다. 예를 들어 전문 분야에서 주목받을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겸손함을 잃지 마세요. 귀인은 상황에 따라 좋거나 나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 어떤 귀인이 있는지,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전문가와 상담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. 귀한 인연의 시기를 미리 알아보고 준비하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결론적으로 1968년 무신년 원숭이띠 분들은 2026년 병오년에 용띠, 뱀띠, 소띠와의 관계를 돈독히 하면 좋습니다. 이들은 명리학적으로 잘 맞아 잠재력을 크게 키워줍니다. 반면 호랑이띠, 개띠, 토끼띠와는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중요한 일에서는 신중해야 합니다. 사주 속 귀인을 잘 활용하면 더 큰 성취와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자신의 사주를 깊이 이해하고 운세를 잘 활용해 풍요로운 한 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68년생 원숭이띠 분들이 병오년에 좋은 인연이 될 띠 세 가지와 조심해야 할 띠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. 좋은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 그보다 큰 기쁨은 없을 것입니다. 사람에게서 오는 기운은 삶의 원동력입니다. 먼저 상대의 좋은 점을 찾아 칭찬하면 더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. 운과 복은 돌고 도는 것입니다. 늘 좋은 인연으로 가득한 날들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